Hi hi. 염색하러 갑니다, 여러분. 노랑머리는 이제 끝이에요. <laughs> 과연 무슨 색으로 염색하고 올지 기대해주세요. 너무 웃기게 생겼잖아. 대박 변신. <laughs> 검은 머리가 꽤나 어색한디? 일단은 집에 도착했고요. 트랙 비디오 리액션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준비를 해야겠죠? 준비를 해야겠죠? 아이패드 준비 완료. 빨리 보고 싶어. 진짜 궁금해 미치겠어요. 아주. 됐어. 뒤에 배경 괜찮은가요? 지저분한가? 마이크를 달아주고. 아, 진짜 궁금하다. 진짜 이게 첫 번째 트랙 비디오라서 더 기대되고, 아까 지성이한테 버블 온 거 보니까 막 철러야 이제 스파 안 해도 돼 막 이런 거. <laughs> 진짜 귀여워 진짜. 마이크를 달고 카메라에 연결하고. 좋았어. 됐나? 됐나? 왜냐면 리액션 영상은 여기 이렇게 첨부가 될 거라서 각도가 잘 맞아야 합니다. 자, 세팅 완료. 가보자. 인준이 벙거지 씌운 사람 나와. 진짜 돈줄 내준다, 진심. 제노 생일 카페를 갔다 왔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laughs> 언제 다 정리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오늘 트랙 비디오 나온 거를 못 봤기 때문에 그거부터 보고 이 아이들을 정리를 해볼게요. 아, 근데 진짜 이거 미니 배너 된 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이것도 감사합니다. 뽑아주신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내가 진짜 이거 어디다 놔야 잘 났다고 소문이 날려나. 여기다 세워놓고 이따가 치우고 리액션을 먼저 찍어야겠어.
어우, 정우와 스타 채팅 신청 3분 남았고요. 진짜 1시에 나가야 되는데 딱 1시에 시작이어가지고 지금 하고 바로 나가야 돼요. Oh my god, oh my god. 00초 흡, 00초 흡. 아, 그때 자니랑 스타 채팅 하는 게 추가 인원으로 널널하게 받았던 30명이 들어가지고 결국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기필코 이제 내가 진짜 성공하고 만다, 진짜. 아, 너무 떨려. 제발, 제발. 아, 너무 떨려. 어떡해. 토할 것 같아. 30초 남았어요, 30초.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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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오케이. 아, 개 떨려. 1, 2, 3, 4, 5, 6, 7. 헐! 됐어. 그때 잔이는 2초였거든요? 근데 지금 1초야. 나 약간 승산 있는데? 미쳤다. 아, 이 흥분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laughs> 3분 남았어요. 정우랑 뭐? 정우랑 하는 스타채팅. 이렇게 초대도 왔거든요. 이렇게 왔어요. 알람 안 울리게 야간 모드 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와우, 미쳤어. 리슨이 유출 금지기 때문에 화면 녹화를 해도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건 어렵겠죠. 그렇지만 열심히 잘 해보고 오도록 할게요. 40초 남았어. 미친, 미친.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손에서 땀나. 저 진짜 긴장돼요, 지금. 어떡해. 일단 칭찬을 겁나 해줄 거야. 칭찬 감옥에 가둬버릴 거야. <laughs> 김정우 각오해. 5, 4, 3, 2, 1. 아! 진짜. 진행 중 참여하기. 헐. 안녕하세요, 여러분. 떴어. 헐, 미친. 화면 녹화해야지, 이제. 정우 등장! 정우야, 머리색 알려줘. 흑발이니? 오, 김정우 좀 빠른데. 정우야, 넌 최고야. 기억해, 넌 최고야.
어우, 근데 로딩이 겁나 걸린다. 정우 진짜 빠르다. 엄청 빠르네요. 정우 보내는 게. 다들 잘 보입니다. 정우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음성 지원. 아니, 이거 너무 로딩이 오래 걸리는데? 미쳤다 이거. 채팅들이 너무 빨라서 읽기가 버거워요. <laughs> 귀여워. 밥은 먹었어요. 정우야, 보고 싶다. 우리 오복이. 밥 아직 안 먹었어. 합주기가 <laughs> 됩시다래. 아, 진짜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김정우. 씨. 정우와의 스타 채팅이 끝났습니다. 정우가 이런 것도 보내줬어요. 진짜 귀엽죠? 스타 채팅 너무 재밌다. 다른 멤버 뜨면 진짜 목숨 걸고 해야 할 것 같아요. 내가 진짜 남은 7멤버 다 성공하고 만다 진짜. 정우야 고마워. <laughs> 정우야. 날씨가 너무 좋아서 독서실 탈주했어요. <laughs> 아, 너무 좋아 날씨. 아, 독서실에만 있기가 너무 답답합니다. 완전 미쳤어 오늘 날씨. 진짜 대박 좋아요. 여러분, 제가 요가링이란 걸 샀거든요? 1+1이길래 샀는데 두 개를. 이거 <laughs> 한번 껴볼게요. 아, 무서워. 잠깐만. 아, 이거 어제 한 번 했는데 갓 태어난 기린 같아가지고 잠깐 깨졌거든요? 잠깐만. 이렇게 끼는 건데 잠깐만. 이거 도대체 다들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 다시 반대발. 자, 오른쪽 다리. 자, 여기. 아! 아! 이거 끼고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어떻게 걸어다니는 거지? 약간 돈 날린 것 같아. 너무 아파. 못할 것 같아요.